안녕하십니까? 남해부동산 대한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남해군의 아름다운 바닷가 토지 소개합니다. 해당 토지 앞에 일필지의 토지가 있지만 건축이 불가능한 토지이므로 사실상 바닷가 일선이나 마찬가지의 토지입니다. 건축허가 되는 조건부계약입니다. 용도지역 지구는 자연환경보전지역과 수자원보호구역으로 수자원보호법을 적용하기 때문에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단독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커피숍이나 음식점도 가능합니다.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팔백구십삼 엠이로 약 이백칠십 평입니다. 방향은 서향이며 도로는 폭 삼 미터로 건축허가는 문제없는 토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대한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남해군 남해읍 남해대로 이천구백칠십구에 있으며 허가 사십팔 팔사공 이공일구 공공공공이 전화 공오오 팔육사 삼삼삼칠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